오늘요, 제 친구들이랑 멤버들이랑 같이 왔습니다. 네, 소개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비건즈입니다. <laughs> 저희가요, 오늘 여기 온 이유는요, 예, 형들이요, 좋은 콘서트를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제목이 얘가 소아암 그런 친구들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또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이번에 오늘 친구들이랑 이렇게 함께 왔습니다. 자, 여러분도 오늘 같이 가시죠. 오늘 재밌게 제가 다 하겠습니다. 네. 가자. 형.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코디가 어디서 한 거예요?
네.
코디 누가 해줬어?
야, 남바 어디서 샀냐?
깜짝이야 맨날.
야, 근데 너 잠바가 좀 작어.
아니, 이게 작은 거예요. 이거는 괜찮은데 이게 작은 거예요. 바보 컨셉.
저희가 이 친구 이렇게 옷을 입으면요, 항상 고추장 돼지라고 놀려요.
빨갛죠?
<laughs> 고추장 돼지.
다운이가 그나마 제일 무난하게 입었다.
옷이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이 옷의 비밀, 다운이가 몸매를 감추기 위해요. 이 옷을요 15초 이상 바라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눈이 아파서. 네, 그래서 이걸 일부러 골랐어요. 저 오늘 조인성 컨셉 2예요.
너 빠져. 형들 연습실 처음 가보는데 기분이 어때요?
신기하고요. 재밌어요.
네.
재밌고 좀 긴장도 좀 되고 좀 긴장도 됩니다.
밝게 말해.
우선은 저희 연습실 구경도 시켜줄 겸, 우리 연습실 한 번도 애들이 안 왔으니까 연습실 구경도 시켜주고, 또 저희 연주하는 거 지금까지 뭐 편곡했던 것들을 몇 곡 들려주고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애들이랑 같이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거 언제 시작해요?
오늘 10분 정도 있다가 아마 시작할걸?
아, 몇 번째 무대세요?
모르겠어. 정확히 모르겠어. 첫 번째 오프닝.
아,
그 오프닝 하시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이게.
가야지.
신나고 재밌고 뭐 그냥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안 그래.
빨리 가고 싶어. 저희가 원래 저희 노는 방식 중에요, 이게 있거든요. 외계인 말처럼 아브라가브레 하는데요, 지금 옆에 분들이 저희를 이상하게 쳐다보시고 계세요.
춥죠? 이 추운 날씨를 화끈하게 녹여줄 오늘 첫 번째 가수입니다. 버즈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현이 형 몸 꺾는 거 짱이었어.
저요? 아, 연습실이요. 갔어요? 아, 네, 이따가.
여러분들 다단계가 뭔지 아시죠? 피라미드 뭔지 아시죠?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그 사랑의 나눔 콘서트를 끝내고 이제 저희가 연습실로 향하는 중인데요. 보시다시피 민석이네 밴드가 지금 같이 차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같이 차에 지금 못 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은 저희 오늘 연습실 방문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지하철을 타고 이제 민석이 밴드는 저희 연습실 앞으로 올 거고요. 저희는 이제 차로 지금 신속히 이동하는 중인데요. <clears throat> 오늘 무엇보다도 저희가 연습실에 가서 아이들한테 보여줄 게 있어요. 뭐냐면은 Let It Be 저번에 그 합주실 갔을 때 민석이네 밴드가 했던 Let It Be 곡 있잖아요.
When I find myself in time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ell the wisdom, let it be. But in my hour of time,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speaking well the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on the wisdom, let it be.
Down maybe 40 people living in the see. Down will be as well, let it be. Better maybe 40 people. 가사를 다 못 외웠어요. There is down will be as well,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Down will be as well, let it be.
그 Let It Be 곡을 저희가 그때 눈여겨 곰곰이 봤다가 저희가 그 편곡 스타일을 그대로 좀 따와서 저희가 뭔가 업그레이드 좀 시켜서 다시 저희가 새롭게 편곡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아이들한테 보여줄 예정인데 아직 아이들은 모르고요. 그리고 그 곡을 아이들이 그 대회 나간다고 했었잖아요. 민석이가 얼마 전에 그 대회 나간다고 했었는데 거기서 뭐 Let It Be 그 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곡을 보여주면서 뭔가 아이들과 함께 합동으로 다시 한번 편곡도 해보고 하면서 좋은 걸로 해서 좋게 만들어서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게 오늘 저희의 프로젝트입니다.
민석아 도착했니? 아, 그래? 알았어. 연습실 앞으로 와. 우리 도착했어.
민석이 지금 어디 있어요?
왔어.
어디 있어?
왔대, 도착했대. 뭐 어디 쭉 내려가는 데가 어디야? 그러니까 요쪽에서 지금 저기서 이렇게 올라오겠다.
저희 도착했어요.
대중교통 잘 이용해서 왔어?
느리지도 않고요. 좋아요. 여러분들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아니요.
지하철이요.
지하철이요.
버스는 너무 흔들려요.
고속철도요. 그러면 야, 기대되지 않냐 연습실?
아니.
나는 가봤어. 너 뭐야? 가자.
아, 나 지금 못 들어가.
에?
지금 안 돼.
왜요?
밥 먹으러 갈 거야.
나이스.
우와! 어색해, 어색해. 니 어색해.
와, 너무 좋다.
꼬맹이 어색한 거.
밥이 그렇게 좋아요?
배고파.
밥이 그렇게 좋아요? 지금 밥을
지금 이 친구가 무슨 말씀을 했는지 아십니까? 자기는 생각 안 하고 밥이 그렇게 좋냐고 물어봅니다.
여기가 밥이야 그냥.
물어봅디다.
이렇게 안 나오시는 거지?
너 이런 거 나오면 진짜 웃겨.
모르고 여기 기계까지 갖다 놔. 이러고 있어 계속. 밥 있어. 그리고 밥 달려가는 거야. 밥 내리고 달려가.
야, 니네 들어가서 악기 놓고 와라.
아, 네. 그럴까요?
되게 신난다.
형, 윤상이 형
연습실 지저분하니까.
제가 안내할게요.
우리 연습실 지금 청소기 고장 나가지고 지저분해.
아니야, 나 따라와, 내가 안내할게.
방송에서 본 거랑 똑같아.
악기다.
와, 멋있다. 장난 아니다.
빤! 야, 빨리 가자.
경훈이 형 밥 먹으러 안 가세요?
나 좀만 입고 갈게.
어?
어차피 나오는데 시간 좀 걸려.
아, 예.
아, 네.
먼저 나가 있을게요.
참, 귀엽고요. 참 수수한 것 같아요. 나름대로 꾸미고 왔는데, 예, 상당히 좀 그래도 수수하고, 아우, 재밌을 것 같아요. 애들 저 막, 아우, 애들 공연하는 모습이 막 생각해요. 막 여기 뒤에 무슨 쇠사슬 달고 막. 물잔 들고 건배 한번 하죠.
그러자.
빅건스와 버즈를 위해서 건배!
건배!
이제부터 bye bye my day. 무지개 건너에서 문이 열리면 푸른 잠 뒤에 누워 잠시라도 잠을 청해도 좋아. 따사로운 햇살 포근히 내 몸을 감싸줄 테니까 그렇게 아름다운 꿈을 꾸면 돼.
어떻게 방 좀 치울까요, 형?
어?
방 좀 치울까요? 그래? 네, 대충 치우자. 아, 상당히 좋고요. 형들의 압박 때문에 본의 아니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뭐야? 야, 형이 만약에 민석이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일로 와봐. 이 의자에, 이 자리에 딱 앉히잖아? 그럼 니네 혼나는 거야.
<laughs> 그때 그거.
앉아봐, 앉아봐. 야.
민서, 일로 앉아. 얘기 좀 하자.
형이 아까 전에 응? 민석이한테 약간 실망한 점이 있었어.
예. 됐어, 임마. 아, 됐어.
아니, 콘서트 못 왔다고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 아니, 그래, 우리한테 관심.
유치원 거 한번 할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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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가 싫어.
그냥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니까 괜히 그 인간 사는 느낌이 나요. 인간들 사는 느낌.
그 전에 내가 어제 전에 받은 게 있지.
응.
짠. 팬들이 이거 여러 장을 받았는데 제가 지금 집에 갖고 있거든요. 민석이, 이건 어제 받은 민석이한테 팬들이 쓰는 편지입니다. 민석이한테 이제 좀 있으면 전해줄 겁니다. 이거 너한테 지금 편지.
우와. 어떻게 전달 받으셨어요?
어?
어떻게 전달 받으셨어요?
이거 아니 그러니까 나는 팬들이 이렇게 주잖아. 이건 내 거고 이제 옆 같이 해서 민석이 너 거 이거 말고도 몇 장 더 받았어.
네, 네, 네. 우와.
한 지금 나한테 한 5장이 우리 집에 있어.
아,
우리 집에 내가 못 전해줬어. 근데 이건 나한테 있더라고 지금.
고맙습니다.
읽어.
네. 이게 뭔지 알아? 나한테 팬들이 편지 써준 거야.
저커스다.
당기세요. 당기세요. 뭐 이렇게 이제 제 얘기도 이제 팬카페 제 얘기도 많이 해주고 사진도 올려달라고 하셔서요. 네, 앞으로 그렇게 하려고요. 아,
진짜로?
팬카페 주소 한번 공지 좀 해주지.
네. 제 팬카페를 공지하겠습니다. SMSKIN이에요. 그냥 그 카페 검색창에요. 민석이라고, 아, 소민석이라고 쳐도 돼요. 그럼 제 귀염둥이, 겸둥이 민석 나옵니다.
계속 당기면 계속 틀어지는 거예요? 제공이 부러워하는 얼굴.
네, 아니에요.
맨날 제일 부러워요, 저희 팀 중에.
내가 언제?
이거 보세요. 이거 제가 읽을 때 옆에 와서 쪼로로 와갖고 보는 거 보셨죠? 제 친구도 상당히 부러워하죠.
다운이는 비웃는 것 같은데?
<laughs> 정색하는 표정.
민석아, 목 풀어. 목을 풀어야지. 너는 하기 전에.
네.
해봐. 너 하는 방법대로 해봐. 원래대로.
어, 어, 아!
지금 네 소리가 다 먹어서 나오잖아.
어, 네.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너 소리가 자꾸 안에서 먹어서 나와. 그러면 안 되거든. 다시 해봐.
아, 이렇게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
아, 아,
30분만 해.
아, 아, 이렇게 하지 말고요. 아, 아, 네.
연습실에서 이렇게 경훈 형한테 보컬 연습을 받고 있으면이 뭔가 생각나는 게 떠오르지 않니 잠깐?
네. 그때는 2월 28일경이었죠. <laughs> 제가 처음 연습실을 왔을 때 경훈이 형은 저에게 난데없이 갑자기 이걸 시키셨죠. 저는 처음이라서 이렇게 딱 했는데 형이 갑자기 분위기가 <laughs> 변하더니
내려서 올려서. 이렇게 웃으면 애들이 좋아하냐? 이러고 있는데 이게 폼이 나?
Say goodbye.
이게 뭐야 이게? 너 뭐 하는 거야 노래를? 바이브레이션 넣지 말라는데 왜 너?
아, 그때가 생각나요. 그래서 지금 <laughs> 절대 장난칠 수 없습니다.
좋아. 그럼 마인드가 중요해.
네.
자, 해봐.
야, 니네들 하는 레파토리 중에서 액션 좀 많이 들어가고 그때 대회 나간다며.
네. 네. 네.
그때 할 거 한번 레파토리 한번 쫙 해봐 지금. 우선 한번.
아, 네.
알았지?
네, 좋아요.
야, 그리고 야, 니네 명심해야 될 거는 아무리 5명밖에 없어도 우리도 관객이니까.
그럼요.
자, 우리도 처음 때 다 이렇게
네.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했어.
그래.
자, 해보자.
홀리데이. 예, 저희 빅건스의 작지만 큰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부를 오프닝 곡은요. 섹시 피스톨즈의 Holiday in the Sun이라는 곡인데요.
섹시 피스톨즈?
원래 다른 건데 방송용으로 섹시 피스톨즈로.
예.
네. 예, 그분들 노래인데요. 그분들 노래를 스키드로우라는 LA 메탈 그룹이 remaking한 거 있어요. 그거를 저희가 이렇게 카피해봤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예, 펼쳐 볼게요. Let's get fighting! Alright, say come to the right. Hey, so the one, so, hey, yeah. Say one, a two, one, a two, 1, 2, 3, 4. Yeah! <laughs> You gotta go on the holiday in the sun, yeah. I wanna do to the new black song. I wanna do to the disco real. No, I got a reason, I got now. No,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I'm still running. Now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to be ready. She said I'm down to it's you. I wanna waste any coming and go. Now I see the west and this is the way. The way you want to say, wanna see the way. Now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I'm still ready. Now I got a reason, now I got a reason to be ready. Now I got reason, now I got reason to be ready. But I wow! Next is one thing I say. I bring my ring to the way. Yeah! We got reason, we got reason, I got reason, I'm still ready. Now I got reason, now I got reason to be ready. But I wow! I can't see it, so ready. I can't see the day. Hey, come on, right on one thing. Oh, all right. Are you ready? What? Yeah! I will be the same. Play.
민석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에이, 아닙니다.
자, 멘트, 멘트, 멘트.
네. 네, 저희 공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콘서트야, 콘서트.
어때요? 흥이 들썩들썩 나시지 않습니까?
예, 좋아요.
제가 오늘만 특별히 허락해 드리는 건데요. 춤을 추셔도 좋아요. 네, 괜찮아요, 오늘은. 다음 곡 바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et it be, let it
그러니까 니네 그때 손 봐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형들이 잠깐 시간을 내가지고 손을 봐서 1등 하자.
네. 그럼 돈 달라 그러는 거 아니야, 형이?
화이팅 한번 하자. 야!
야.
비컨스의 1등을 위하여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오늘 민석이는 제가 데리고 집에 갈 거거든요. 경훈이는 이제 있기로 했고요. 이제 민석이를 이제.
여러분 가고 싶죠? 전 성형내 가요. 여러분 제가 왕 부러운 거 보여드릴까요? 보십시오. 아, <laughs> 성형 뒤에요. 제가 입으려고요. 부럽죠?